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기획단 14기 김승환입니다. 대학생이라면 누구나 팀플이나 그룹 스터디를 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저희 학교 안에도 그룹 스터디와 팀플을 할 수 있는 좋은 공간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희는 오늘 그룹 스터디와 팀플을 하기 좋은 공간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오픈랩부터 가볼까요? 뿅!
경희소식.
뿅! 네, 이곳은 경희대학교 오픈랩입니다. 경희대학교 오픈랩은 행복기숙사 1층 끝자락에 위치해 있는데요. 오전 9시부터 문을 열어서 월수, 목은 오후 8시, 화, 금은 오후 6시까지 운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12시부터 1시까지는 점심시간이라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먼저 오픈랩 세미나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곳은 세미나실입니다. 세미나실은 미래인재센터 홈페이지에서 예약 후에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일일 최대 4시간까지 이용할 수 있고 최대 10명까지 수용 가능합니다. 빔 프로젝터를 활용해서 그룹 스터디를 진행하실 수도 있고 오픈랩에서 노트북을 대여해서 노트북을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먹을 거 먹어도 되나요?
네, 가능합니다. 오픈랩 세미나실에서는 간단한 음식물 섭취 정도는 가능합니다. 네, 여기는 오픈 스페이스입니다. 이쪽을 보시면 두 곳이 있고 최대 4명까지 수용이 가능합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더 넓은 공간이 있는데요. 최대 7명까지 수용 가능한 공간이 있습니다. 오픈 스페이스에서는 별도의 예약 없이 오픈랩 담당 선생님이나 담당 학생에게 이야기를 한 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노트북을 대여해서 노트북을 활용해서 그룹 스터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혹시 오픈 스페이스 혼자서 이용해도 되나요?
네, 가능합니다. 혼자서도 오픈 스페이스를 이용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여기서도 뭐 먹어도 되나요?
네, 가능합니다. 간단한 간식 정도는 먹을 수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곳은 청운관 지하 1층 청사진인데요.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혹시 문 잠겨 있는 거 아니겠죠? 오, 다행이다. 네, 청사진 안에는 방이 이런 식으로 여러 개 있는데요. 3명부터 6명까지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예약만 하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2번 방 앞에 서 있는데요. 2번 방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곳은 음식물 반입이 안 되고 팀당 최대 주 2회, 하루 최대 3시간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기 빔 프로젝터는 없나요?
네, 이곳은 아쉽게도 빔 프로젝터나 컴퓨터는 따로 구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이곳 청사진은 인포 21에서 예약만 하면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미래인재센터 공지사항 탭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무엇보다도 팀플이나 그룹 스터디를 할 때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청사진을 둘러봤는데요. 이제 나가볼까요? 그래서 난방 끄고 불 끄고 나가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 공간들을 둘러보았습니다. 각 공간마다 특징이 다르고 예약하는 방법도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그룹 스터디나 팀플을 하느냐에 따라서 잘 비교해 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저희는 그룹 스터디 공간을 소개해 드렸고 여러분들 앞으로 그룹 스터디나 팀플을 하게 되면 좋은 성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경희소식이었습니다. 안녕.